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종현입니다. 간만에 이제 진행 물건은 이제 간만에 올려봅니다. 네, 이 물건은요, 수원시 영통구 원촌동에 소재하는 24평 아파트인데요. 그 2분의 1 지분이 경매가 넘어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중간에 빨간 글씨로 해서 1차 매각기일에 입찰했어야 하는 물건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밑에 보시니까 사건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수원지방법원 2020 타경의 73,886호에서 가로 열고 1번 가로 닫고 이 1번이 물건 번호입니다. 따라서 이 물건에 입찰을 하실 분들은요, 경매 사건 번호가 2020 타경의 73886입니다. 그리고 옆에 물건 번호 난에는 1번 이렇게 표시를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이 물건은 1차 매각기일에 입찰했었어야 하는 물건인가, 여기에 대해서는 경매 정보지를 가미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 사건입니다. 본 사건인데요. 화면을 제가 조금 조정해 드릴게요. 보시게 되면 이제 확대를 해 드릴까요? 네. 수원지방법원 사건입니다. 2020 타경의 73,886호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강제경매 사건이고, 그 전에 그 최선순위 저당권자가 경매 신청하다 경매를 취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앞에 보니까 최선순위 저당권이 있기 때문에 이 물건은 마음 놓고 입찰 들어갔을 때 큰 문제는 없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물건번호 1번 내인데요. 1번 돼 있고 2021년 11월 19일 날 해가지고 1억 8,700만 원이 2분의 1 지분입니다. 본건의 그 전용 면적이 보니까 지분 전용이 9.0평이니까 07평이니까 전체 이제 아마 한 18평 조금 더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통칭 이제 24평형으로 불려집니다. 24평형으로 불려지는데요. 이게 왜 1차 매각기일 날 입찰했었어야 되느냐. 그 이유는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냐면 이게 매매 금액이 장난이 아닙니다. 24평형인데요. 2021년 올해입니다. 올해 10월 18일 날 18층이 거래됐는데요. 18층이 거래됐는데 얼마? 5억 8,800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17층이 또 거래가 됐는데 5억 7,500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있어요. 이거는 우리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사이트 방문하시면은 이 가격을 여러분들도 이제 충분히 검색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보니까 이게 5억 6천, 5억 6천 400만 원에 요건 보니까 14층이고요. 자, 그러면요, 본건이 10층입니다. 본건 10층인데 5억 6천 400인데 한 5억 6천 정도를 매매 금액으로 보자. 이게 상당히 보수적으로 봐가지고요. 그러면 5억 6천에 곱하기 2분의 1 하게 되면 얼마입니까? 5억 6천 2 하게 되면요, 2억 8천만 원입니다.
지분 2분의 1 지분 그 가격이 2억 8천만 원인데 1차 감정 1억 8천만 원이거든요. 와, 엄청 한 1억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그죠? 1억 정도 차이가 나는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 이건 보면요, 가격 시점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가격 시점 보시면은 본건의 가격 시점이 2020년 작년입니다. 2020년 11월 달입니다. 야, 물건 1년 전의 가격이에요. 1년 전에. 예? 1년 전의 가격이니까 아마도 이제 3억 한 7, 8천 정도 됐겠죠. 근데 지금 현재 보니까 5억 6천, 7천 원이 거의 한 2억 원 가까이 가격이 상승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이 날짜에 입찰 들어가셔가지고 낙찰을 받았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저도 사실은 이제 오늘 이 물건을 지금 발견을 했어요. 지금 발견했는데 만약에 그 전에 발견했더라면 저도 만약에 이거 간만에 이 물건 한번 입찰 들어가 봤으면 하는 그런 생각인데, 아마도 이제 이 물건이 경매가 취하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요, 2021년 2차 매각기일입니다. 12월 22일 날인데요. 1억 3천만 원이에요. 자, 그럼 보십시오. 제가 조금 전에 5억 6천만 원을 현재 2021년 10월 달에 5억 8,800만 원을 거래된 사례가 있다니까요. 근데 이걸 좋습니다. 5억 6천만 원을 거래던데 치자 이거죠. 여기서 2분의 1 하니까 얼마입니까? 2억 8천만 원이죠. 그죠? 2분의 1 가치가 2억 8천만 원인데 이게 1억 3천만 원이다. 이 물건의 어떤 경매 취하라든지 이런 그 변수가 있지 않는 한은 이 날짜 당연히 입찰 들어가셔야죠. 이런 거 입찰 안 들어가시고 어떡하시려고요? 요즘 최근에 보니까 뉴스에서 보니까 이제 아파트 가격이 좀 주춤주춤 한다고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봅니다. 5억 하던 게 10억으로 치고 올라갔거든요. 이 상태에서 주춤한다고 그러니까 10억에서 한 몇천만 원 빠지겠죠. 그걸 가지고 또 언론에서는 뭐 주춤하고 떨어진다 이렇게 호들갑 떨고 앉아 있으니까, 저는 그런 부분에 별 관심을 신경을 안 씁니다. 어쨌든 봐가지고 이 물건의 2분의 1에 대한 가치가 2억 8천만 원인데 다음 기일날 2차 매각 기일날 해가 1억 3천만 원이다. 이거 얼마에 입찰 얼마를 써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우리가 이제 그 신경을 좀 쓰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관점하에서 제가 이제 이런 물건을 1차 매각기일 날 낙찰 받았어야 하는 물건이다. 저도 참 대단히 좀 안타까워요. 왜냐면 이게 물건을 보더라도 이게 뭐 검색을 하다 보면 뭐 하루 종일 물건 검색할 수 없거든요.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하나 걸리다 보니까 야, 이거 봐라, 이거. 이거 낙찰 받았었어야 되는 건데. 그래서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 보니까 뭐 권리관계는요, 뭐 특별한 게 없어요. 보니까 건전한권에서 이게 이제 어쨌든 이 건전한권 뭐다, 이게 이제 그 저당권자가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지분 같은 경우 특히 이렇듯이 최선순위 이렇듯이 저당권이 떡하니 설정되어 있으면 참 좋습니다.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요, 내가 지분을 낙찰받게 되면은 저당권 변경 등기로 들어가고, 이 상태에서 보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크게 어떤 그 불안하지 않고 그대로 이제 입찰 들어가서 낙찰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보니까 지분권자의 박모 씨 지분에 대해서 대신 경매가 지분 들어온 상태인데, 박모 씨 지분에 대한 어떤 채권액이 보니까 개략적으로 계산해도요, 6천만 원 잡고 1억 7천 하게 되면 얼마입니까? 2억 3천에다가 여기 2억 한 5천에다가 또 6천 하니까 또 3억 1천에다가 1억 5천 하니까 4억 6천, 예. 또 2천 하니까 4억 8천, 한 5억 원 가까이에 대한 어떤 그 채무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본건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5억 6천만 원을 매매 금액을 본다 그러면 2분의 1의 가치는 얼마? 2억 8천만 원이다. 2억 8천만 원의 가치가 있는데 이게 5억 원 가까이의 채무권액이 있다. 그럼 과연 이 경매 취하가 될 것인가? 예, 경매 취하는 되지는 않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제가 조심스럽게 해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본건에 있어 가지고요, 실제 매매된 그 가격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토교통부 사이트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보시면은, 네, 이게 보시면 화면을 조금 확대해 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 본건이 보면은 이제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원천동입니다. 영통구 원천동의 원천 레이크파크입니다. 이 본건의 전용 면적이 59.99제곱미터거든요. 10월 달에 한 건이 거래됐는데 5억 8,800만 원, 조금 전에 말씀 안 드렸습니까? 18층입니다. 그리고 또 밑으로 잠깐 또 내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9월 달이죠, 그죠? 이번에는 이제 9월 달에 거래가 됐는데 9월 달에 거래된 가격이 보니까 여기 1층이 3억 3천만 원 하는 거래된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매번 저희 채널에서 현재 진행 중인 경매 물건에 대해서 말씀드릴 적에 입찰 참여하신다, 입찰 가격을 결정하신다 그러면요, 그 부동산이 소재하는 그 지역의 부동산 중개업소 말 그대로 이잡듯이 뒤져가지고요, 정확한 어떤 매매 금액을 조사하십시오 라는 그런 말씀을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1층이 3억 3천만 원인데 이게 조금 걸려요 봐가지고, 그죠? 나머지 보니까 17층과 14층 보니까 5억 7,500, 5억 6,400만 원 해가지고 각 9월 언제입니까? 15일, 14일 날 거래됐는데 9월 23일 날 보니까 같은 똑같은 전용면이 똑같잖아요. 24평형입니다. 24평형인데 이게 이제 3억 3천만 원에 거래됐다 이거죠. 따라서 이런 경우는 현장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답을 구하셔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단 그 정도 보시고요. 다시 경매 정보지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봐가지고요. 본건은 수원시 원천 2단지 주공아파트인데 이게 보니까 원천 레이크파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파트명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여기 들어가서 개략적으로 이제 호수를 한번 볼까요? 본건이 205동 1001호입니다. 사이드층이네요. 그리고 이제 그 계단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죠. 내부 구조도도 보니까 방세칸에 깔끔하게 나와 있네요.
방 세 칸에 이제 그 주방하고 욕실이, 화장실이 한 개인가요? 24평형이니까. 그러니까 24평형에, 그러니까 전용 면적이 한 18평의 방 세 칸 같으면 조금 안에 들어가면 조금은 답답할 겁니다. 그죠? 그래도 어쨌든 방 세 칸이고, 화장실은 한 칸이 있다더라. 일단 그렇게 보시고요. road view를 통해 가지고요, 본사건 아파트 전체적인 전경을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생겼죠. 그죠? 예, 뭐 정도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보시고요. 이게 아마 201동인데, 요건 우리는 205동이니까 아마 다른 지역으로 이제, 가셔가지고 203동 앞에 나와 있네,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수원지방법원 2020 타경에 73,886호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물건번호 1번입니다. 입찰하실 분들은 입찰표상의 물건번호란에 반드시 1번 이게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2차 매각기일이 2021년 12월 22일입니다. 1억 3,090만 원에서 본사건 경매가 진행되고요. 입찰 보증금액은 이게 화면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1,300, 입찰 보증금액이죠. 1,309만 원을 지참하셔가지고 수원지방법원 경매법정으로 나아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를 기대해 봅니다. 이상 안종현이 말씀드릴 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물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